자, 드디어 올 게 왔네요. 안녕하세요. 자, 5단전 흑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즘 다 이렇게 두시네요. 자, 먼저 걸쳐가 볼게요. 안 받고 이거는 받을까요? 자, 어차피 여기 뛰어 들어가는 거 있으니까 받고 가보겠습니다. 아, 눈목자로 삼삼 들어올 테면 와라, 그 뜻이죠. 그러면 지금 여기서 집을 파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석을 쓰네요. 이렇게 두는 거 맞죠, 참? 오랜만에 이 정석을 둬가지고. 자, 여기서 선택이죠. 오, 정석을 좀 꼬았습니다. 늘면 먹을 때 단수 치고 빠지면, 늘면 어떡하죠? 자, 일단 늘어볼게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단수 치고 빠지면 지금 축은 제가 좋죠? 자, 빠져보겠습니다. 1로 두면 먹여쳐서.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이 변화는 어떨까요? 자, 뛰면 호구는 여기 붙여서 안 되죠. 자, 꽉 이어 둘게요. 이거는 백이 망한 거 아닌가요? 자, 단단하게 이어두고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차렷?
하나, 둘.
그렇게 젖히면 끊겠다. 늘면 이어야 되는데 축이죠? 자, 젖히고 늘겠습니다.
자, 그 또 미는 것은 별로인 것 같고, 지금 치중 씌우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두면 이렇게 두고. 자, 초기 한번 쓰겠습니다.
두 번 남았습니다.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고 씌우면, 늘고 씌우면, 자, 귀는 이게 또 막상 만만치 않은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일단 살아둬 볼게요. 이거 못 살죠, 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호구 치면 죽은 것 같은데? 잘못 둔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절의 추천서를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해서 씌운, 아, 호구 쳤습니다. 그러면 일단 맞고, 아, 끊어놨어야 됐는데 늘면 들어오겠다.
하나, 둘,
자, 일단 늘고 들어오면, 자, 하나 젖혀놓고 씌우면 나와서 막는 것은 단수, 단수의 그거죠. 아, 끊었어야 됐는데 제가 실수를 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렇게 되면 제가 망했는데요. 자, 여기부터 한번 더 보겠습니다. 지금은 이 돌이 있기 때문에 실리를 다 파버릴게요. 자, 젖히고, 젖히면 늘고,
여덟, 아홉.
느는 게 정수처럼 보입니다. 차분하게 더 보겠습니다. 그리고 치중감을 이어야 되는데 지금 거기보다 들어가서
하나, 둘, 셋, 넷.
조금 흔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제가 지금 안 살리죠. 입구자 두면 삼삼 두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입구자 두고 아, 기세. 근데 이거 호구 자세가 너무 좋지 않나요?
하나, 둘, 셋, 넷.
이거 어떻게 둬야 되죠? 자, 한 칸 일단 뛰겠습니다. 이 돌을 공격할 테면 해봐라. 그 뜻입니다. 이 돌을 움직이나요? 이렇게 젖히고 단수까지 치겠다. 아, 그 정도로. 자, 일단 갈라야죠. 같이 뛰고. 연결까지 했어요. 자, 크게 크게 쉬어갑니다. 이건 어차피 넘어가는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막히면 자연스럽게 뛰어서 행마를 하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한 칸을 뛰겠습니다. 이것도 가만히 늘어서 자, 같이 뛰고.
하나,
그거는 끊기는데요. 그렇게 둔다고요? 이렇게 두면 못 먹겠죠? 그러면 자, 귀 지키고 강하게 가겠습니다. 자, 늘고. 네, 어쨌든 뒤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급소가 이런 데가 급소 아닌가요?
하나, 둘, 셋.
자, 일단 들여다보겠습니다. 이렇게 봤나요? 그러면 찝으면 단수 칠 때 밑으로 치나요? 자, 씌우고 2단.
하나,
아, 끊어서. 그거는 단수 치고 이어버리고 싶은데요.
아, 거기까지 되나요? 다음에 끊어가겠다. 붙이고 끊는 수가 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면 받으면 끊으면 단수 치고 단수. 자, 치받고. 자, 요거는 자, 밀고. 뭐죠 이거? 뛸 때 구부리면 넘어가 버리면, 아, 구부리면 젖혀서. 자, 한 번 더 밀고 뛰겠습니다. 뭐 이렇게 젖히고 두나요? 끊어서? 그거는 뭐, 자, 맞고 그리고 젖히겠다. 젖히고 끊겠다. 자, 드디어 올 게 왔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일단 있고 치받으면 단수까지 치겠다. 아, 좀 무리였을까요? 잡으러 가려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둬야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일단 여기 맞고 저도 살아두겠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두면 이렇게 두면 살죠? 아니면 여길 막고 여기도 일단은 약점이 있으니까 그걸 또 젖혔어요.
끊으면 늘어야 되는데 이렇게 둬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끊으면 어떡하죠? 이렇게 두면 단수 치고 찝어서 이렇게 두면 이렇게 두는 수가 있죠. 치받으면
하나, 둘, 셋,
자, 입구자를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 수는 생각 못했겠죠. 단단하게 이어놓고 봉쇄 단치고 빠지면 붙이는 게 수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면 찝어서 자, 한 칸 띄고 이으면 뛰겠다. 끊으면 이렇게 두면 나와서 끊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를 먼저 자, 잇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돌이 다 죽나요? 자, 일단 이거는 끊어야 됩니다. 이렇게 두면 들어가고
하나, 둘, 셋, 넷.
어차피 이어야 되죠. 찝나? 들어가고 막으면 단수를 찝고 이렇게 두면 사니까 자, 들어가고 이 자충이 걸려 있어서 아, 여기 두면 이렇게 둬서 이어서 살겠다.
이다.
자, 이걸 따야죠 일단.
하나, 둘, 셋, 넷.
자, 다음에 여기 치중오면은 죽죠. 이거를 살려두고 일단 아, 건너붙일 거 그랬나요, 미리? 이것도 크니까 일단.
하나, 둘, 셋, 넷,
그걸 땄어요? 그러면 건너붙여서 찝고. 자, 집은 제가 많아 보이는데요. 이 느는 게 큰가요? 그래도 치받아야 되겠죠? 끊으면 끊어서 단수 치고 두면 잡겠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끊고 끊을 때 단수 치고 먹으면, 끊고 끊을 때 단수 치고 그냥 먹으면 빠져서, 자, 단수 치고 먹겠습니다. 뭔가 이상한가? 자, 거기까지는 안 받고 뛰어서 이어서 죽나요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물러섰습니다. 여기 자충이 많이 걸려 있어서 죽을 돌이 아닙니다. 다음은 느는 게 커 보입니다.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먹죠? 이것도 선수인데 먹는 게. 그쵸? 그리고 단수를 치고 따고, 이것도 선수고, 그리고 찝고, 이거 다 해버릴까요? 다 해버리죠? 제가 집이 더 많지 않나요? 거의 다 뒀습니다. 이제 그런 수가 나와야 되는데, 근데 이거는 절대 못 살죠. 이거는. 이게 못 살면 또 대학수입니다. 이 젖혀 있는 끝내기가 있는, 아, 이게 안 되는구나. 그거는 그냥 입구자로만 둬도 죽었죠? 뭐 두고 이렇게 두면 안 둬도 죽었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쪽 변화는 절의 추천수를 보고 이거 단수 하나 치고 젖혀 이어버릴게요. 아니, 그거보다 이게 더 큰 것 같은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젖혀 이어버리겠습니다.
둘,
여기 조금 그거는 다 선수가 아니죠. 그냥 넘어가 버리면 끝이에요. 집이 없어요. 여기 흑은 여기부터 여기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닌가요? 만만치 않나요 지금? 들어가고 기권했네요. 아, 네, 18집 반 승리했습니다. 저 절의 복귀 좌하쪽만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국신청이.
저기 끊었을 때 절의 추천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냥 빠져라.
오, 아, 그렇군요. 근데 이것도 전 좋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자, 이때 빠졌을 때 제가 80%였어요. 근데 젖혔을 때 있고 두니까 또 호각으로 변했고 이으니까 또 80%, 94%. 이 수가 느슨했다고 하네요. 자, 여기서 2단을 젖혔어야 됐네요. 이거 끊으면 못 먹죠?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